지역의 우수 스타트업 성장을 위해 대전시가 중부권 창업 메이커 허브로 도약합니다. 대전시가 이천이십오 년 협업형 메이커스페이스 지원 사업에 이 년 연속 선정되며 국비 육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번에 확보한 국비 포함 총 십억 원의 사업비는 정보통신기술 특화 분야에서 창업 초기부터 사업화, 투자 연계까지 전 단계를 아우르는 맞춤형 지원에 쓰이는데요. 디지털 제조업체들과 협력하여 시제품 제작과 기업 성장을 지원하고 메이킹 교육과 행사 개최, 홍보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대전 창작랩을 중심으로 대덕특구 연구기관과 대학, 창업지원기관 등과 협력해 중부권 최고의 메이커 플랫폼 구축에도 나섭니다. 지원을 희망하는 창업기업과 예비창업자는 대전 창작랩 포털을 확인해주세요. 대전 일일 이슈픽 데일리픽 다음에 만나요.